바다 밑에 비친 해가 하늘에 뜬 해요. 눈에 비친 아이는 앞에 있는 사람이다. 무슨 뜻이라 했습니까? 깨달음이라는 것은 따로 찾을 필요 없다. 바로 내가 깨달음이다. 바로 내가 살아있는, 내가 지금 살아있는 자체가 증거예요. 증거. 부처님이 계시다는 증거. 어, 내가 없으면은 부처님이 계십니까? 내가 없으면은 부처님도 없고 예수도 없고 하나님도 없어요. 그럼 누가 제일 높습니까? 내가. 모든 것은 내 마음이다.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내 마음이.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살면 된다. 그거예요. 그래서 어, 항상 공부를 하실 때 내 생각이 달아나는가 안 달아나는가를 보면 돼요. 내 생각이 달아나는 순간은 분별망상의 세계 속으로 끊임없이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가만히 있는 자리, 깨어있는 자리, 그 자리가 부처의 자리예요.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있는 자리. 그래서 늘 우리가 회광반조하라, 회광반조하라 얘기하잖아요. 회광반조, 나, 내 안을 들여다보라 소리예요. 내 안을 항상 나를 들여다보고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 내 생각이 어디로 도망가는지를 살펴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초암가 한번 보겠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그 들으시기만 해도 돼요. 제가 이제 이거를 그냥 지나쳐도 되는데 글이 너무 좋아갖고 여러분들이 한번 되새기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쭉 훑어볼게요. 석두 희천 스님이 바위 위에, 바위 위에 조그마한 토구를 짓고 사셨다 그래요. 그래서 초암가예요. 초암가. 풀초자의 바위 암자죠. 어, 자연과 더불어 사시면서 느낀 그런 감흥을 읊은 노래입니다. 석두 희천 스님은 누구의 제자? 여러분들 이제 큰 줄기는 좀 아셔야 돼요. 큰 줄기. 달마 스님도 알아야 되고 육조까지는 아셔야 돼요. 육조까지. 달마로부터 누굽니까? 달마 스님이 혜가 스님한테 전했고, 혜가 스님은 성찬 스님에게, 성찬 스님은 도신 스님에게, 도신 스님은 홍인, 그 다음에 혜능이죠. 그 다음에 혜능 스님 문하에 큰 두 제자가 있었다 그랬죠. 혜능 스님 문하에 남악 회양선사하고 청원 행사 스님. 요 석두 희천 스님은 청원 행사 스님의 제자예요. 그 다음에 남악 회양 밑에서 누가 나옵니까? 마조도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마조 스님의 그 법맥이 훨씬 강성하고 훨씬 이렇게 번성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육조에서 마조 스님, 임제 스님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요, 법맥이. 그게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종정 스님으로 이렇게 이어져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초암가를 보면은 한번 보세요. 내 스스로 풀을 엮어 지은 암자, 귀중한 것 하나 없고 스스로 풀을 엮어서 지은 암자에는 아무 귀중한 게 없다. 치장도 없다는 얘기예요. 배고플 때 밥 먹고 졸리면 잠을 자니 참으로 가볍구나. 우리는 너무 많은 걸 누리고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살잖아요. 근데 갈 때는 우리가 정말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아이고 그분 돌아가셨다더라, 아이고 그 사람 벌써 세상 떠났다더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갈 때는 정말로 이 몸 하나 달랑 거의 대부분은 그냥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게 혼수 상태에 빠져 있다가 그냥 내 업에 업식에 끌려 가지고 그렇게 눈을 감게 되잖아요. 우리 지금 이렇게 보면 우리, 우리가 사는 형태도 보면은 필요 없는 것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너무 많이 누리고 살아요. 우리 육신은 여러분들 반야심경 배우고 나시면 알겠지만은 육신은 내가 잠시 머물다 가는 그릇이고 입었다가 벗었다가 하는 옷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 육신은 내가 아무리 늙지 마라 늙지 마라 늙지 마라 해도 늙어요. 아무리 죽지 마라 죽지 마라 해도 죽는 것이고, 육신은 자연이에요. 자연. 이 육신이라는 것은 내가 아니면, 나 같으면은 육신이 나인 것 같으면 내 마음대로 돼야 되잖아요. 육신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병이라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게 내가 오라고 해서 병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누리고 살지 마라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배고플 때 밥 먹고 졸리면 잠을 자니 참으로 가볍구나. 참으로 가볍구나. 처음 짓고 보았을 때 지붕 볏짚도 새롭더니 세월에 헤어졌으나 새 볏짚으로 덮으면 될 뿐. 처음에는 막 집을 짓고 좋아가지고 새 집이고 그래서 이제 애착을 갖고 살다 보니까 세월이 가면 모든 것은 전부 다 변하잖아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가 뭡니까? 재행은 무상하다, 무상하다. 무상이라는 거는 정말 그대로 있는 게 하나도 없다. 다 변해간다는 거죠. 다 변해간다. 받아들여야 돼. 그건 진리라는 거면 진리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된다. 암자에 사는 사람 언제나 있지만 중간이나 안과 밖 어디에도 속하지 않네. 이미 석주 스님은 뭡니까? 걸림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미 걸림이 없다.
세상 사람 머무는 곳에 나는 머물지 않고 세상 사람 좋아하는 곳을 나는 좋아하지 않네. 이게 잘못 해석하면 아이고 세상 사람들은 뭐 세속에 찌들고 떼묻고, 우리 스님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속인, 속인, 속자를 많이 써. 세속할 때 속자. 그것도 사실은 그, 그런 뜻은 아닌데 좀 비하하는 듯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용어도 사실은 쓰면 안 되는 용어예요. 여기서 세상 사람, 어, 세상 사람 머무는 곳에 나는 머물지 않는다. 세속을 싫어서 떠나는 게 아니고 그걸 초탈한, 우리는 세속의 삶이라는 거는 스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출가를 했지만 탐진치에 끌려 사는 삶은 전부 세속적인 삶이에요. 탐진치에 끌려서 사는 삶은. 그래서 이 그런 걸 다 초월한 삶, 초탈한 삶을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속적인 것에 끌려가지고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이런 걸 전부 초개같이 버리고, 그런데 연연해 하지 않고 산다, 그런 뜻이겠죠. 세상 사람 좋아하는 곳을 나는 좋아하지 않네. 암자는 작지만 온 법계를 모두 품으니, 요게 이제 그 앞구절에 나왔었죠. 마사, 마하 설명할 때. 암자는 작지만 온 법계를 모두 품으니, 나는 요래 초라한 곳에 살지만은 온 우주가 내 것이다. 온 우주가 일미진중 함시방이라 그랬죠. 이 일미진중 함시방. 우리는 이제 보통 작다, 크다 이런 걸 이제 개념을 두고 살지만은 이 깨달음의 세계에서는 작다, 크다 이런 것을 다 초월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온 법계를 모두 품으니 방장 노인이나 알 수 있는 경지라네. 깨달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경지다, 그런 얘기겠죠. 무너지든 말든 본래 주인은 항상 있어. 무너지든 말든 본래 주인은 항상 있다. 여러분들 영화를 보면 영화 막 슬픈 영화, 두려운 무서운 영화 이런 거 보면 영화 속에 빠져가지고 영화가 막 현실 같잖아요. 영화 속에 홀딱 빠져가지고 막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끝나고 나면은 영화는 어떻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만 남습니까? 스크린만 남잖아요. 스크린만 남아요. 우리 삶이 똑같아요. 우리는 희노애락 온갖 걸 다 겪고 살지만은 깨고 나면 꿈, 꿈, 꿈과 똑같아요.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암자가 무너지든 말든 본래 주인은 항상 있다. 무상한 거니까 왔다 가고 우리 인생도 왔다 가고 모든 것은 생멸, 생겨났다 사라져요.
그렇지만은 우리의 참 마음자리, 불성, 깨달음이라는 것은 영원 불변하다. 불생불멸이다. 영원, 어, 영화를 상영하는 스크린과 같다는 거죠. 우리의 삶은 스크린이고 깨달음의 자리는, 아, 우리의 삶은 영화 속의 내용이고 그 다음에 깨달음은 스크린과 같다. 스크린과 같다. 동서에도 남북에도 속한 것이 아니니 전부이기 때문에, 전체가 다예요. 전체, 전부이기 때문에. 어, 터가 단단함이 비할 데가 없구나. 우리 깨달음의 자리를 금강불괴라 그래요. 금강으로 내리쳐도 깨어질 수 없는 자리, 바로 이 자리, 내 마음자리, 영원한 자리. 푸른 소나무 아래 창하는 밝으니 화려하고 큰 대궐과 누각도 이곳만은 못하네. 아무리 구중궁궐에 온갖 걸 다 누리고 살아도 결국에는 뭐다? 마음, 내 마음자리가 편해야 된다. 마음 하나 내려놓으면 거기가 바로 극락이다. 그런 얘기예요. 누더기 이불 뒤집어 쓰면 만사가 그만이라. 이때에 산승이 해야 할 일 아무것도 없네. 이 암자에 머물면 분별망상 쉬게 되니 그 누가 자리 깔고 사람 부르려 하겠는가. 법석을 열 필요도 없다. 아르마리 이 분별망상을 쉬게 된다. 이미 다 내려놓았다. 이미 나는 이 우주와 합일된 경지에서 부처의 자리에서 살아가노라. 그런 뜻이겠죠. 회광반조하여 본래 자리로 돌아오니, 이게 우리 본성 자리예요. 본성 자리. 생로병사가 일어나는 근본 바탕 자리. 회광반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모든 일은 우리 인생사, 인생사뿐만 아니라 삼라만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근본은 어디다? 내 마음자리다. 그래서 항상 모든 원인은 밖에 있지 않아요. 항상 나에게 있다. 내 마음 안에. 그래서 늘 내 마음을 돌아다 봐야 돼요. 아이고, 저놈이 왜 나한테 맨날 나만 보면 화를 내고 나만 보면 못 잡아 먹어서 날리고, 그것도 결국은 뭐다? 내 마음인 거예요. 그 사람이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내 마음 안에서 그 사람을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 내, 그건 내 마음이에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답은 나에게 있다. 항상 나를 들여다봐야 돼요. 나를. 내 마음을 바꾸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내 마음을 바꾸면. 우리는 바깥 이 사람이나 세상이 내 마음대로 바뀝니까? 절대로 안 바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내 마음을 바꾸면 돼요. 내 마음을 바꾸라. 회광반조입니다. 회광반조. 그게 우리가 부처되는 지름길이에요. 내 마음 자리를 놓치면 안 돼요. 신령스런 근원에 통달하여 분별심이 본래 없네. 신령스런 근원, 우리 본성 자리, 부처 자리, 마음 자리.
조사를 만나서 친히 가르침 받고 풀을 엮어 암자 짓고 태굴심이 없었으니 당신이 공부하던 그런 과정이겠죠. 백년을 버려둬도 걸림없이 자제, 자제롭고, 우리는 막 죽을 때도 죽을 때도 아이고 내 돈, 아이고 내 통장, 아이고 내 건물, 그러면 이제 계속 또 와야 돼요. 또 와갖고 계속 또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야 돼요. 생로병사를 똑같이 겪으면서 살아야 돼요. 못 놓으면은, 못 놓으면은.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 어느 스님도 절에 재산 관리를 하다가, 절에 옛날에 이제 뭐 절 땅들이 많았잖아요. 사람들이 시주하고 하면 재산 관리를 하다가 돈에 조금씩 조금씩 애착이 생겨갖고 이 스님이 몰래 몰래 자기 돈 창고, 자기 또 귀한 물건 놔두는 창고, 막 이래 창고 창고를 몇 개를 이렇게 감추고 살다가 어느 날 그 스님한테 똑똑한 상자가 들어와갖고 상자가 도를 통한 거예요. 상자가 도를 통하고 보니까 아이고 자기 스님이 며칠 내로 저승사자한테 끌려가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스님을 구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그 범어사의 명학동지라고 범어사의 스님이었어요. 그래 이제 이 똑똑한 영원조사가 은사 스님을 모시러 갔어요. 스님 빨리 갑시다 하니까 왜? 스님 이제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언제까지 장부 정리하고 그렇게 어? 물건 그렇게 어, 탐욕에 쩔어서 살 거냐고, 내 따라가자고. 내 따라가면 죽음을 피할 수 있으니까 가십시다 하니까 못 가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아들이 범어사 뒷산 금정산으로 끌고 가요. 끌고 가갖고 주장자를 갖고 막 그 바위를 톡톡 치면서 담당 스님 나오시오 하니까 누런 구렁이가 바위 밑에서 막 꿈틀거리면서 기어 나와요. 그래가지고는 들어가시오 하니까 또 들어가요. 그래 또 다른 바위에 가갖고 그 막 바위산이에요. 그 금정산 뒤에 올라가면은 또 톡톡 치면서 누구 스님 나오시오 하니까 또 시커먼 구렁이가 또 기어 나와요. 그래 이제 이 은사 스님이 너무 놀랄 거 아니에요. 아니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여기 있느냐 하니까 스님처럼 은사 스님처럼 탐욕을 못 버려갖고 독사가 구렁이가 됐습니다. 그래요. 욕심을 못 내. 그러니까 이제 이 은사 스님이 아이고 그럼 난 니 따라갈란다. 다 필요 없다. 그러고는 이제 막 상자가 막 손을 잡고 막 그런데 스님 한 가지 딱 약속을 하십시오. 저 산 고개를 딱 넘어갈 때까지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뒤를 돌아보면 큰일 나면 도로, 도루묵 되니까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내가 가자는 데까지 같이 가십시다 하고 손을 잡고 넘어가요. 산고개를 막 넘어가. 고개만 꼴딱 넘으면 되는데 고개 마루에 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이고 내 창고 돈 창고 내 막 배 창고 막 이게 생각이 나갖고 그러고 아이고 내가 저걸 놔두고 가다니 싶고 탁 돌아보는 순간에 불이 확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 그 창고에, 자기 보배 둔 창고에. 그게 뭔 불이겠어요? 자기 마음 욕심의 불이 뭐 확 일어나가지고 그만 도로 내려가요. 그래 내려가가지고 은사 스님이 돌아가시게 돼요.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아이고 우리 은사 스님은 살아서는 내가 구제를 못하겠구나 생각하고 포기를 해요. 이 상자가 포기를 하고 다시 자기 공부하던 데 가서 떡 앉아 있으니까 저승, 저승에서 명학동지가 왔느냐 하고 저승사자가 소리를 질러요. 아이고 우리 스님이 돌아가셨구나 싶어갖고 신통력을 써가지고 범어사로 돌아와요. 그 범어사로 오니까 막 장례를 치르느라고 난린 거예요. 제, 제 지내느라고. 그래 이제 이 영원조사가 그 금정산 뒤에 가갖고 바위 앞에 가갖고 바위를 톡톡 치면 스님 스님 하고 부르니까 구렁이가 슥 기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스님 나를 따라오시오 그래요. 그래갖고 자기 은사 스님 구렁이 된 은사 스님을 데리고 보제루 그 저기 범어사 가면 보제루 있거든요. 보제루 밑에 가가지고 이제 부엌에다가 공양주한테 죽을 한 그릇을 죽을 한 솥을 쏘라 그래. 흰 죽을. 그래 이제 공양주가 흰 죽을 쏘아갖고 이렇게 시켜갖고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딱 자기 은사 스님 앞에 놓고 스님 배가 고프실 텐데 이 죽을 마음껏 드시오. 그래. 이 죽을 마음껏 먹고 그 다음에 내, 내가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 그래 뱀이 이제 막 그 굶었을 거 아니에요. 바위 밑에서. 그래 막 배불리 이제 죽을 먹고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니까 스님 이제는 당신 머리를 땅에다가 이렇게 찧어갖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머리를 바닥에 찍고 죽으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막 눈물을 뚝뚝뚝뚝 흘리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죽겠냐고. 그러니까는 이제 이 상자가 그 몸을 해갖고 살 거냐고. 그 구렁이 몸을 해갖고 살면 뭐 할 거냐고 막 소리를 질러요. 그러니까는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거기다가 막 머리를 찍고 죽어요. 그 이제 죽었는데 그 죽은 데서 뭔가 파란 새 같은 게 하나 포로 날라와 가지고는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 이 영혼조사가 따라가요. 영혼조사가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집 그 돼지 키우는 돼지 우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새가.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고 내쫓았어요. 그래 또 이제 따라가 보니까 또 한참을 날아가 갖고 또 그 농가집에 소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소 키우는데. 그래 또 스님 거기도 아닙니다 하고 또 쫓았어요. 그래갖고 결국에는 아주 그 노부부, 착한 노부부가 늦둥이를 봐가지고 이제 그 아기가 놓고 싶은데 애가 없는 노부부가 있었어요. 그 집 안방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됐다. 그러고는 곧 이제 며칠 있다가 그 집 노부부를 찾아가 가지고 열 달 뒤에 여기 아이가 하나 태어날 것이다. 남자애가. 당신들이 한 일곱 살 정도까지 키우다가 아이를 나를 주시오. 그래요.
그래가지고 막 금이야 옥이야 키운 거예요. 애가 너무 귀하고 좋으니까 막 금덩이처럼 이렇게 키웠는데 한 일곱 살쯤 되니까 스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이제 내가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하니까 안 줄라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 부모가 막 안 줄라고 그러니까 스님이 그래 그러면 뭐 알아서 하시오 하고 돌아섰는데 애가 까무러칠 정도로 우는 거예요. 그 스님이 가니까. 그러니까 이 부모가 아이고 이 애가 정말 저 스님한테 이제 가야 될랑갑다 싶어갖고 몇 분 그러다가 애를 이제 스님한테 딸려 보내요. 딸려 보내니까 그 스님이 어린애를 데리고 와갖고 딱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공부를 시켜갖고 이제 어린 애니까 백 퍼센트 스님 말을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구멍을 하나 딱 내고 여기를 딱 보고 있어라. 요 보고 있으면 큰 황소가 요 구멍으로 싹 들어올 거니까 그때 나를 불러라 그랬어요. 그래 이 아이가 아무튼 애가 너무 순진하고 착하니까 딱 그것만 보고 일념으로 그렇게 있다가 도인이 돼요. 황, 황소가 확 들어오는 순간에 확철대오를 해요. 그래갖고 상좌가 은사 스님을 제도시킨 그런 얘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 윤회 깨닫고 나면은 깨달음의 세계에서는 물론 윤회를 초월해요. 초월하는데 우리는 지금 인과의 세상을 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는 이 삼계는 인과가 적용이 되는 시-, 그 세계예요. 우리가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이 세계에 온 것은 전부 다 우리가 지은 업에 따라서, 업연에 따라서 다 이렇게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손을 놓고 길 나서도 죄가 될 게 하나 없네. 그러니까 백 년을 버려둬도 걸림없이 자제롭다. 우리가 이 마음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든지 다 놓아야 된다. 놓아야 된다. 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놓을 수 있어요. 하나라도 걸리는 게 있으면은 그게 바로 윤회의 원인이 돼요. 윤회의 근본이 돼요. 뭐든지 생각으로 마음으로 걸리는 게 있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한 생각을 놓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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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그래서 어, 손을 놓고 길 나서도 죄가 될 게 하나 없네. 일천 가지 말과 일만 가지 해석은 그대가 오랜 세월 어둡지 말기만을 가르치네. 모든 부처님이나 조사 스님들의 모든 말들이 우리가 깨닫기를 원해서 그렇게 가르치신 것이다. 암자에서 생멸을 벗어났니 알고 싶다면 어찌 이 몸을 떠나 다른 곳에서 찾으랴. 우리가 몸이 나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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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몸이 없으면은 깨닫지를 못해요. 몸이 있어야 이 몸이 깨달음의 도구가 돼요. 그리고 깨닫고 보면은 이 몸도 진리예요. 진리. 사실 이 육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 자연 따라 이렇게 생겨났다 갔다가 생겨났다가 왔다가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육신은 나가 아니다, 그렇게 얘기는 하는 거죠.